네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. 저는 하늘푸른입니다. 네, 제가 오늘 리뷰해드릴 것은, 리뷰할 제품은 뭐냐? 바로 예, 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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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 시간에도 계속 리뷰를 해드렸던 변신 합체 로봇이라는 장난감을 한번 리뷰해드리려고 드리려고 합니다. 이게 히어로 팩토리랑 약간 조금 히어로 팩토리랑 똑같은? 비슷한? 네, 약간 조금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아무튼 이게 전종 육 종이 있는데 지금 네 가지를 다 소개를 시켜드렸어요. 네, 이제 두 종류밖에 안 남았는데 두 종류도 네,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. 오늘은 일단은 네, 다섯 번째로 제가 좋아하는 색깔인 이 연두 색깔 친구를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까보고 또 한번 보려고 합니다. 네. 자, 이 친구는 이제 조립이 다 되어 있어서 원래 레고 같은 경우는 조립을 다 해야 하잖아요. 근데 얘는 조립이 다 되어 있기 때문에 네, 편리합니다. 자, 그럼 바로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이제 가격은 삼천 원이고 저는 이거 전종 다 사는데 만 팔천 원이 들었습니다. 그리고 그리고 또 이거는 네, 전종을 다 사길 잘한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. 이거는 일단 구성품은 이거 이 합체를 할 수 있는 이 두 가지를 합체를 할 수 있는데 얘하고 이 친구하고 합체를 할 수 있네요. 네, 전전 네 가지 제품들 다 소개시켜드렸으니까 네, 소개시켜드린 영상이 올라와 있으니까 보, 봐주시면 감사드리겠고, 자, 뭐 이렇게 끼워 조립을 하는 설명서가 들어있는데 조립이 다 되어 있죠. 이미 뭐 이렇게 구성품이 들어있고 이렇게 본체, 본체? 아무튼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저는 이제 연두색을 좋아하기 때문에 연두색 이 친구가 또 꽤나 이렇게 멋있더라고요. 네, 이렇게 뭐야 이게? 근데 <laughs> 뒤에는 뭐 볼, 볼거리는 없고 앞에가 좀 멋있게 잘 되어 있어요. 삼천 원 치고는 꽤나 잘 되어 있는데 무기를 좀 거꾸로 자 끼우고 끼워져 있는데, 아이고 잠시만요. 네, 이렇게 다시 맞게 끼웠고, 원래는 이렇게 끼워져 있어서 이제 제가 좀 맞게 잘 끼웠습니다. 어, 일단은 뭐 멋있기도 하고 귀엽기도 하고 그렇고 약간 히어로 팩토리랑 닮았고, 히어로 팩토리 거의 닮았죠. 히어로 팩토리를 약간 좀 베낀 그런 느낌이죠. 전 히어로 팩토리를 이제 좋아하진 않는데 레고는 좋아하기 하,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뭐 이런 친구는 연두 색깔에 색깔도 예쁘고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저는 전종을 다 샀는데, 네, 제 개인적으로는 전종을 다 사봐도 이제 괜찮을 것 같은데 약간 좀 가격이 만만치가 않죠. 네, 가격이 이제 이거 여섯 종류 다 사는데 만 팔천 원이나 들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네, 다 마음에 드시고 또 돈도 가지고 계신다면, 네, 만 팔천 원이라는 돈이 있으시다면, 네, 뭐 정 마음에 드시면 전종 다 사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네, 저는 뭐 강력 추천드리겠고 제 개인적으로는 괜찮은 거 괜찮으니까 네, 여러분들도 뭐 동네에서 한 번씩 보시면 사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럼 저는 이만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겠고, 자, 그럼 안녕. 어, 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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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 시간도 네, 많이 많이 이제 히어로 팩토리 영상 올렸었, 아니 히어로 팩토리래. 이 층, 이, 이 시리즈 네, 올려드렸으니까 그 영상도 네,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겠고, 이거는 이제 편집이 안 돼서 올라갈 겁니다. 네, 이, 뭐, 아무튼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럼 저는 이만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